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나혼자간다여행중국어 가격 흥정하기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국에 여행을 가면 가격을 흥정하는 경우가 있겠죠. 우리가 중국 여행 가면 짝퉁시장이라는 곳도 많이 가고요. 재래시장도 많이 가는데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흥정의 의미와 중국 사람이 생각하는 흥정의 의미는 좀 다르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국에서의 흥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한국에서는 이런 말을 하죠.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여라 라든가 흥정하는 맛에 물건 산다, 깎는 재미에 물건을 산다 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중국에서는 그 의미가 서로 가격을 토의해서 원래의 가격으로 되돌린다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에서 가격을 흥정할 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그들과 좀 유쾌하게 가격을 깎는다면 좀 더 재밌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가격 흥정하기 편 보겠는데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多少钱 요 부분이고요. 그러면 요런 식으로도 말할 수 있겠죠. 最便宜能给 요 부분. 네, 이 부분 한번 보시면 最便宜能给到多少 가장 싸게 能给到 얼마까지 가능하냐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그 가격을 제시하고 여전히 좀 비싼 것 같은데요. 还是 역시나 여전히 还是觉得有点贵。觉得 하면 뭐뭐라고 느끼다, 생각하다 라는 뜻이 되고 有点 하면 약간 좀 부사로서 쓰인다고 했어요. 그 뒤에 형용사가 나오죠. 有点贵. 우리가 뭐 가격을 흥정할 때 정 모르겠다 그러면 有点贵 요 부분만 표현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문장 한번 보시면 영수증 주세요 라는 표현도 우리가 쓸 수 있겠죠. 请给我发票.发票 하면 영수증이라는 의미가 되죠. 네, 유용한 표현도 한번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얼마예요 라는 표현, 더 깎아줄 수 있나요? 能不能再便宜点儿? 물론 이는 생략이 되기도 합니다. 能不能再便宜点儿 이런 식으로도 쓰이고, 여기서 一点은 약간이라는 보어로서 쓰인 거죠. 상대방이 아마도 이렇게 말할 가능성이 크죠. 不能再便宜了.能은 이제 뭐뭐 할 수 있다 라는 뜻이죠. 더 이상 깎아줄 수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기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휘 플러스 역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가격 흥정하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에서 가격을 흥정할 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그래서 그들과 소리를 높여서 가격을 깎을 필요는 없고요. 서로 웃으면서 좀 더 표현을 하신다면 아마도 특히 짝퉁 시장에서 가격을 깎는 아주 좋은 팁이 될 수가 있겠고요. 혹은 이런 식도 가능할 것 같아요. 좀 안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여러 군데를 좀 돌아다니고 터무니없는 가격을 제시하는 거죠. 제시를 하고 그 사람의 표정을 살핀 다음에 아, 이건 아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다른 가격에 가서 더 올려주는, 그래서 원래 가격보다 훨씬 깎아야 된다는 거는 지금도 유효한 것 같아요. 제가 20년 전에 있었던 중국에서도 그랬지만 지금도 역시 짝퉁 시장에서는 외국인이다 하면 일단은 비싸게 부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이상 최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这件衣服最便宜能给到多少？
给300块吧。
还是觉得有点贵。
这件衣服质量好又舒服，300块已经不贵了。
用现金买会再便宜一些吗？
用现金会便宜20块。
请给我发票。
好的。多少钱？能不能再便宜一点儿？不能再便宜了。我听说产品不错，就找来了。你们这里最受欢迎的东西是什么？请问这里有打折的产品吗？去年的款式都在打折，这里的都是打7折。
那边的打5折。可以让我看看这个东西吗？我可以试穿吗？那边有试衣间。有没有小号的？可以给我看一下别的款式吗？多买几个会便宜吗？